안녕하세요. 까마귀 오답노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중개 대상물의 범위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오 년 이 번 설명으로 틀린 것은입니다. 일 번 중개 대상물인 건축물에는 기존의 건축물뿐만 아니라 장차 건축될 특정의 건물도 포함될 수 있다. 맞습니다. 대법원에서는 장차 건축될 특정의 건물도 포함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이 번 공용 폐지가 되지 아니한 행정재산인 토지는 중개 대상물에 해당하지 않는다. 나라의 재산은 공용 폐지가 되지 않으면 사적인 거래의 대상이 될 수 없다는 것이 대법원의 판례입니다. 맞는 설명입니다. 삼 번 임목에 관한 법률에 따라 등기된 임목은 중개 대상물에 해당한다. 맞습니다. 사 번 주택이 철거될 경우 일정한 요건 하에 택지개발지구 내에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을 지위인 대토권은 중개 대상물에 해당하지 않는다. 맞습니다. 오 번 중개의 정의에서 말하는 그 밖의 권리에 저당권은 포함되지 않는다. 틀린 설명입니다. 저당권 등 담보물권의 설정에 관한 행위의 알선을 업으로 하는 것은 중개업에 해당합니다. 십오 년 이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, 십구 년 사 번 중개 대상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. 해당 보기에 있는 미채굴 광물, 온천수, 금전채권, 점유 등은 대표적으로 중개 대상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들입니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이십 년 사 번 문제는 중개 대상물을 고르는 문제입니다. 기역, 공장 및 광업재단 저당법에 따른 공장재단, 중개 대상물입니다. 니은, 영업용 건물의 영업시설, 비품 등 유형물이나 거래처, 신용 등 무형의 재산적 가치는 중개 대상물이 아닙니다. 디귿, 가압류된 토지, 중개 대상물입니다. 사법상 제한이 가해진 부동산도 거래 대상에 해당합니다. 리을, 토지의 정착물인 미등기 건축물도 중개 대상물입니다. 정답은 삼 번, 중개 대상물은 기역, 디귿, 리을입니다. 이십일 년 일 번 문제는 중개 대상물을 찾는 문제입니다. 일 번 토지에서 채굴되지 않은 광물, 미채굴 광물은 중개 대상물이 아닙니다. 이 번 영업상 노하우 등 무형의 재산적 가치 역시 중개 대상물이 아닙니다. 삼 번 토지로부터 분리된 수목, 토지에 부착된 수목이 중개 대상물이고 분리된 수목은 중개 대상물이 아닙니다. 사 번 지목이 양어장인 토지, 중개 대상물입니다. 오 번 주택이 철거될 경우 일정한 요건하에 택지개발지구 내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을 수 있는 지위. 앞에서 많이 다뤘던 대토권입니다. 중개 대상물에 해당하지 않습니다. 정답은 사 번입니다.